안녕하세요, Raptor입니다. 자, 드디어 갤럭시 노트4 마시멜로 6.0 업데이트를 실시했는데요. 자, 제가 일주일간 사용해보고 알아낸 달라진 점과 오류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UI 및 어플 아이콘인데요. 자, UI는 전체적으로 최적화가 잘 되고 예뻐졌습니다. 네, 그리고 어플 아이콘인데 폴더가 뭐 둥글둥글하게 세련되게 바뀌었는데, 뭐 어플 아이콘 같은 경우는 삼성 전용 아이콘만 바뀌고요. 네, 이렇게 뭐 뮤직, 뭐 갤러리, 뭐 이렇게 알람 시간, 삼성 전용, 삼성에서 만든 어플만 바뀌었고 타사에서 만든 어플은 그대로입니다. 자, 두 번째는 폴더를 보시면은 플러스 모양이 지금 생겨 있죠. 네. 그리고 이걸 누르면 한꺼번에 어플을 이렇게 추가할 수 있습니다. 자, 완료를 누르면 추가가 될 거고요. 네, 이렇게 지금 추가가 됐죠. 네. 자, 예전에는 하나씩 이 웹으로 들어가서 자, 이렇게 추가를 했어야 되는데, 자, 지금은 그렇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거는 뭐 마음에 드네요. 자, 세 번째는 꺼진 화면 메모인데요. 자, 한번 해볼게요. 자, S펜을 꺼내서 한번 써보겠습니다. 에고, 이게 왜 안 되죠? 다시 한번. 자, 이것도 지금 오류 같은데 한 번씩 이렇게 꺼진 화면이, 네, 지금 됐죠? 네. 여기에 꺼진 화면 메모 이렇게 누르고 저장하면, 자, S노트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액션 메모에 예전처럼 저장이 됩니다. 자, 여기서 확인할 수 있고요. 자, 몇 번 써보니까 한 번에 메모할 수 있는 이 기능이 좀 편리하네요. 자, 네 번째는 에어 커맨드인데요.
자, 이게 왜 또 안 빠지죠? 이게. 자, 이렇게 에어 커맨드가 생기는데, 이전 버전에서는 에어 커맨드 메뉴를 추가하거나 바꿀 수 없었지만 마시멜로 6.0 버전으로 넘어오면서 노트 5처럼 업그레이드가 되었습니다. 기존 S노트 어플 외에는 뭐 다른 어플도 추가할 수 있고요. 자, 한번 해볼게요. 자, 먼저 삭제를 하고, 자, 처음 업데이트 하신 분들은 아마 이렇게 되어 있을 거고요. 바로가기 추가를 누르고, 네, 그러면은 설정 화면으로 넘어가고, 자, 이렇게 어플을 추가할 수 있게 나오죠. 자, 갤러리하고 누르면, 네, 갤러리가 우측에 추가가 되죠. 계산기, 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네, 됩니다. 자, 다섯 번째는 절전 및 절전 해제를 했을 때 노티바 색이 바뀝니다. 자, 어떻게 바뀌냐면, 자, 먼저 지금 이게 절전 모드인데요. 자, 절전 모드를 해제하면, 네, 이렇게 노티바 색이 예전처럼 이게 투명하게 바뀌죠. 자, 여섯 번째로는 충전 중에 절전이 해제되는 겁니다. 절전 모드를 설정해 놓고 충전을 하면 절전 모드가 해제가 된다고 하는데, 근데 이게 100% 충전이 되면 해제가 되는지 저도 정확한 시점은 잘 모르겠는데요. 어떻게 보면 이게 오류일 수도 있어요. 이게 설정, 이게 절전에 한번 들어가 보면, 자, 여기 디바이스 충전 중에는 절전 모드가 일시적으로 해제됩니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이게 한 번씩 충전이 끝나도 돌아오지 않고 절전 모드가 아예 해제되는 것을 한 번씩 볼 수 있는데, 이게 아마 오류일 수도 있기 때문에, 자, 오류에 대해서는 좀 이따가 다시 얘기를 하고, 자, 일곱 번째는, 자, 전화번호 찾기에서 위치 기반 서비스가 추가되었네요. 자, 한번 볼게요. 자, 연락처에서 카페 베네를 한번 쳐볼게요.
네, 이게 지금 잘 안 되는데 절전 모드를 해제하고, 네, 지금 이게 뜨죠? 절전 모드에서 이게 지금 웹 기능이 잠시 꺼져 있어서 그랬던 것 같고요. 네, 이렇게 상호에 대한 전화번호도 이렇게 같이 뜹니다. 전화번호도 다 같이 나와 있고요. 자, 그리고 여덟 번째는 진동 패턴 추가입니다. 자, 진동으로 들어가 보면, 자, 이렇게 지금 추가가 되어 있고, 이거는 뭐 직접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홉 번째는 인터넷에 비밀 모드가 추가되어 있습니다. 자, 인터넷에 한번 들어가 보면, 자, 이거는 제가 먼저 설정을 해 두었고요. 지문하고 비밀번호로 할 수가 있는데, 자, 일단은 기본 페이지에서 비밀 모드를 실행을 하고요. 네, 지금 이렇게 실행이 되어 있고, 새 탭에서 자, 하나를 더 눌러 볼게요. 네. 자, 이렇게 됐을 때 비밀 모드를 해제를 하면은요, 네, 구글이 없어지죠. 네. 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오류 부분인데요. 자, 이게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절전 모드하고 이게 상관이 있는 것 같은데, 자, 이게 위젯에 대한 오류 같은데, 자, 이렇게 지금 네트워크를 연결할 수 없습니다 라는 이런 오류가 뜨고요. 자, 이거는 아마도 제가 봤을 때는 추가 업데이트로 해결되어야 할 부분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절전 모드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뭐 충전 중에 절전 모드가 해제되는 것에 대해서 뭐 평상시에 뭐 절전 모드를 사용하지 않는 분들은 괜찮지만 일단 저는 불편했거든요. 뭐 이 부분도 추가 업데이트 시 뭐 선택할 수 있는 기능을 넣어주면 좋겠네요. 자, 이상으로 갤럭시 노트4 마시멜로 리뷰를 마치겠습니다.